퍼포먼스로 유명합니다. 자, 같은 남자인 제가 봐도 정말 부럽고, 네, 절로 박수가 안 나올 수가 없어요.
와, 네. 와, 정말 저 노란 선 앞에 서주시면 되고요. 아, 세상에 이분들을 뵙습니다, 제가. 네네네, 거기 서주시고요. 네. 자, 왼쪽 봐주시고요. 아, 좋습니다. 아, 네, 정면 봐주시고요. 네네. 오른쪽 봐주시면 됩니다. 오! 저는 정말로 오늘 무대가 너무 기대되거든요.
네, 지금 온 사방의 팬들이 너무 보고 싶어서 기다리고 계셨거든요.
네. 와, 정말 플래시가 우리 NCT 127 얼굴처럼 빛이 나고 NCT 127 얼굴이 너무 화사해서 눈이 부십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이 블루카펫 현장에서 앞으로의 본 무대에 있기 전에 좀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우선 소감 말씀드리기 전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To the world, 여기는 NCT. 안녕하세요.
멋있어요.
아니, 저희가 아까 조금 음악 나올 때 말씀드렸지만 칼군무가 어떻게 그렇게 다 딱딱 맞아 떨어지는지.
네. 저 진짜 반했잖아요. 아니, 정말 127 분들도 127 분들이지만 다 같이 할 때도 Black on Black 할 때도 진짜 너무 어쩜 그래요? 저 진짜 기계로 만진 줄 알았잖아요. 너무 똑같이 쳐서.
박수 받아서 좋겠네요.
감사합니다.
자, 인사도 하셨으니까 그래도 멋진 소감 멘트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네.
네, 우선 저희 NCT 127 이렇게 소리바다라는 이제 커다란 축제 안에서 함께 많은 선배님들과 할 수 있어서 너무나도 영광스럽고요. 앞으로도 저희 NCT 127도 더욱더 열심히 해서 이제 한국의 K-팝을 정말 전 세계적으로 널리 알리는 그런 팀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말도 뭐 이렇게 멋있게 해. 아, 진짜 너무 멋있다.
퍼포먼스 끝판왕, 멘트 끝판왕.
와, 진짜 최고다.
네. 자, 오늘 멋진 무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쪽으로 오시면 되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네. 아, 네네네.
네, 이분들은.